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십오 절 말씀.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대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로라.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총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어, 올해 참 묘하게도 어, 이 고난주간 기간 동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바로 그날 유월절 날이 올해는 이렇게 포함되어 있고, 어, 초실절의 날짜도 어, 올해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묘한 날이, 예, 묘한 뭐라고 할까요? 그런 이치라고 할까요? 이게 딱 들어맞는 그런 날이라 좀 더 의미 있는 시간들을 우리가 보낸 것 같아요. 에, 어제 이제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이제 어제였었는데, 그래서 일부 우리나라에서 예수님의 아, 이스라엘의 회복을 꿈꾸고 뭐 이러신 분들이 어제 유월절을 직접 그 한번 해보시기도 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그런 메시, 메시아닉주 같은 그런 거를 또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어, 그렇게 어제 그 예수님께서 무덤에 들어가시고 이제 오늘 이제 첫 번, 어젯밤에, 오늘 밤, 어젯밤이죠. 첫 번째 밤을 무덤 속에서 들어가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어제 했었던 일들이죠. 날짜로는 유월절 날 이렇게 재판받는 장면이 오늘 이 본문에 이제 담겨져 있습니다.
여기 이 본문을 보게 되면 재판을 하는 빌라도가 예수님께서 무죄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사 절 보게 되니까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아주기 전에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보게 되죠. 십사 절 한번 읽어보세요. 십사 절 시작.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뭘 악한 일을 뭘 했는지 빌라도 재판하는 당사자가 지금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빌라도가 그 대제사장들이 자기에게 이, 이 예수님을 갖다 준 것은 대제사장들이 시기해서 자기한테 갖다 준 줄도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보세요. 십 절 말씀, 십 절 말씀 읽어보십시오. 시작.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고발했었던 대제사장들도 어, 죄가 있어서 넘겨준 게 아니고 시기해서 넘겨주었던 걸 알고 있습니다. 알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십일 절 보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라고 했었던 사람들도 예수님이 뭐 죄를 너무 많이 져서 정말 죽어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소리 지른 게 아니고요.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해서 소리 질렀다라고 십일 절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재판하는 사람도 무죄라는 걸 알고 고발한 사람도 죄가 없다는 걸 알고 무리들도 예수님에게 죄가 없다는 걸 아는데 예수님께서 사형언도를 받으신 거예요. 이런 정말 어처구니 없는 재판이 여기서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이 본문을 통해서 뭘 보게 되냐면 이 와중에 예수님께서 침묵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여기 보면 빌라도가 자꾸 물어요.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합니다. 우리 주님이 지혜로우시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얼마든지 항의를 하시고 정말 탁월한 언변으로 그 위기를 넘어가실 수 있으신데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하지 않으셨다고 오 절에 쓰여 있습니다. 여러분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오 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많은 것으로 고발하는데 예수님께서 침묵하시는 거예요. 그 불의함에 대해서. 우리 기독교 안에도 불의에 대해서 저항을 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과감하게 힘을 쓰라고 하는 그런 이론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기독교 역사상 있었고 지금도 있습니다. 근데 그 이론으로 따지게 되면 예수님께서 무척 잘못하고 계신 겁니다. 아니, 불의한 일을 보면은 소리를 질러야죠. 확 뒤집어 버려야죠, 그거. 근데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 안 하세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는 모습들을 가만히 한번 살펴보십시오. 지금 불의한 재판이 계속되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대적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습들 한번 보십시오. 새벽이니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이 세상에 완전한 것은요, 이 세상 시스템으로 또 불의에 저항한다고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사실 이때 당시에 재판의 제도가 있다는 것은 굉장히 많이 정치제도가 발전했다는 거고 사법제도가 발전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점령했었던 로마 같은 경우에는 탁월한 정치제도를 갖고 있었잖아요. 이미 황제 제도가 서기 전에 원로원 제도가 있어서 오늘날 같이 집단적으로 모여가지고 토론하고 민주적으로 뭔가를 정리하는 그런 제도가 로마 제도에게, 로마 제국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좀 어설프지만 사법제도도 어느 정도 이렇게 만들어져서 사람들이 힘 때문에, 무력 때문에 불이익을 당하는 일들을 최소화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로마 제국이 완전했을까요? 완전하지 않습니다. 오늘 완전하지 않다는 걸 지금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서 보고 계십니다. 이 세상에서 어떠한 제도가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겠습니까? 불공평을 공평으로 바꿔보려고 지금도 우리나라도 애를 쓰고 전 세계가 애를 쓰고 있어요. 저는 아주 단언하건대 그런 모든 시도는 다 실패로 돌아갈 겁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불공평의 문제는 완전하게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완전하게 해결하려고 가장 정치제도를 거기에 맞춰가지고 만들었던 게 공산주의인데, 사회주의와 공산주의가 어떻게 멸망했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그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사람들이 가지고 오는 그런 예로 그 서유럽의 복지국가를 얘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서유럽의 복지국가 제도도 망했습니다. 사람들이 일을 안 해요. 일을 하는 것보다 일을 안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니까 일을 안 해요. 네. 그러면은 하나님 나라의 기독교 국가를 꿈꾸고 이 땅에 기독교 국가를 만들기 위해서 했었던 나라는 성공했을까요? 다 실패했습니다. 대표적으로 가장 기독교 국가의 캐치를 내걸고 했었던 그런 때가 중세인데, 중세만큼 암흑적인 그런 시대는 없었습니다. 유럽에 있는 그런 국가들 말이에요. 스웨덴이라고 하든지 덴마크라든지 뭐 이런 나라들, 국기에 십자가가 있는 나라들, 하나님 나라를 꿈꿨었던 존 칼빈의 스위스 같은 나라들 성공했을까요? 아니요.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미국은요. 청교도들이 세운 나라, 그 완전합니까? 여러분 뉴스 보면 잘 아시죠? 그 나라가 완전합니까? 그렇게 범죄가 많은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총기 사고가 많이 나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 이 땅에서요, 인간의 힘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고 하는 모든 시도는 다 실패로 끝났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요, 그렇게 완성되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기독교 국가를 꿈꾸고 제도를 만들고 평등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뭔가를 만들고 제도를 만들고 어, 혁명을 만들고 그리고 뒤집어버리고 정권을 바꾸고, 그럼 바뀔까요? 안 바뀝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지금 불의한 이 세상을 보고 있는데 그래도 최첨단을 달리는 로마의 사법제도 앞에 있었는데 그 사법제도가 얼만큼 실패로 돌아가는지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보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하시는 것이 뭐예요? 거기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는 침묵하세요. 그리고 지금 십자가를 지금 지려고 가시고 계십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온전해지고 완전해지려면요, 제도를 바꾸고 정권을 바꾸고 하나님 나라를 세운다고 십자가를 국기에다가 쓰는 것 가지고 바뀌는 게 아니고요. 이 세상이 바뀌려면 그 사람 속에 있는 그 모든 죄의 문제로부터 해결되어야 비로소 건강하고 강력한 완전한 세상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제도 바꾸려고 하지 않았고 정권 바꾸려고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민주주의를 공산주의로, 공산주의를 민주주의로 바꾸려고 하지 않고요. 그 한 사람 한 사람 그 심장 속에 있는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을 우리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정말 바꾸려면요, 이 세상을 정말 바꾸려면요, 그냥 나라를 성경에 있는 것대로 뭐 무슨 토지를 공유화하자. 옛날에 뭐 대천덕 신부, 내가 옛날에 그거 많이 읽었었는데, 뭐 헨리 조지 책도 읽고, 아, 그래 정말 이런 제도를 바꿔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생각되는 것은 그거예요. 그런 제도가 세상을 바뀌지, 바꾸지 않아요. 예수께서 하시, 하신 대로 십자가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근본인 죄인인, 근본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그 죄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어야 이 땅에 비로소 온전한 세상이 이루어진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 세상을 정말 바꾸시고 싶으시면, 이 땅을 정말 바꾸시고 싶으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묵묵히 지셨던 그 십자가의 복음이 그 사람 가슴 속에서 생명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을 바꾸는 일이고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어, 바라바라는 사람이 등장하죠. 근데 이 사람이 민란을 일으켰다고 얘기하는데 헬라어 성경을 보니까 명확해요. 혁명이에요. 혁명.
이 사람은 열심당원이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에서 뭔가를 이렇게 해가지고 일을 하게 되면 이 세상이 바뀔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물론 어느 정도 그런 것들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뻔히 이 세상이 망해져 가는데 이거는 안 됩니다라고 얘기해야 되죠. 불의한 것에 대해서 불의하다고 얘기를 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것도 저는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나요, 전 한 가지 믿는 것이 있어요. 이거 전제를 안 하면 정말 이상한 길로 갈 수 있습니다. 뭐가 전제가 되냐면요, 아까 복음이라, 복음이었잖아요. 두 번째 전제돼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땅에 참다운 회복과 참다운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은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완성하시는 겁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죄와 모든 권세와 모든 돈을 사랑함을 전부 잡아서 무저갱 속에 집어넣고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그 나라가 되면 비로소 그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이 땅에 뭐 하나님 나라를 완성한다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제도를 만들고 구제를 하고 뭐 이것저것 뭐 투쟁을 하고 하는데요. 사람을 통해서 완성되지 않아요. 사람은 빛을 비출 뿐이에요. 너희 빛을 차, 너희 빛을 비추라고 얘기하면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는 말씀이 있죠. 근데 이 말씀 참 오해 많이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착한 행실을 사람들한테 잘해주는 거, 그리고 공의를 베푸는 거, 구제를 베푸는 거 등등, 엔지오 단체를 만드는 거, 이런 거를 생각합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엔지오 단체를 만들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까요? 우리가 구제를 하고 우리가 뭔가 좋은 일을 하게 되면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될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은요, 엔지오 단체 만들었다고 생각하고, 아, 사람들이 착하구나 정도로 생각을 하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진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착한 행실은요, 그런 착한 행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예수의 영광의 빛을 드러내는 착한 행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생각되어져서 이건 착하다라고 얘기하는 그 행실을 얘기하는 거지 사람이 볼 때 착한 행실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드러나서 그 착한 행실이 드러날 때, 하나님의 빛이 드러날 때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거지, 사람의 착한 행실을 보이게 되면 그냥 사람만 보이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일을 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예수, 예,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이 드러나서 하나님의 빛이 비출 때 사람들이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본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그렇게 하나님의 빛을 비춰도요, 우리 완벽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요, 완벽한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사람이 아니라 모형적인 삶을 사는 사람이에요, 이 땅에. 모형이라는 것은 진짜가 있고 그 진짜를 보여주기 위한 예언자적인 어떤 모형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완벽하지 않은데 앞으로 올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것입니다 라고 보여주는 모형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나도 힘들고 나도 어떨 때 원망하지만 그래도 이 부족한 박영소 목사를 통해서 어떨 때는 천국의 기적이 나타나기도 하잖아요. 손을 얹어서 병이 낫잖아요. 죽은 사람이 일어나잖아요. 그걸 보면서 사람들이 뭘 보냐면, 아, 마지막 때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에는 죽음도 없고 병도 없는 것이는구나 하는 것을 모형적으로 체험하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이 땅의 삶을 사는 우리들의 의무이고 우리의 행할 일이란 말이에요. 복음을 비추는 것, 말씀을 비추는 것. 마지막 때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토록 같이 있을 터인데 지금 이 아침에 이 말씀이 부족한 박영수 목사를 통해서 나타나잖아요. 완벽하지 않아요. 모형 같은 거예요. 근데 이것을 보고 앞으로 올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본단 말이에요. 병고침을 통해서, 죽은 자가 일어난 걸 통해서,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무엇보다 여러분들 안에 있는 이 복음이 세상으로 드러나는 것은 드러나는 걸 통해서 사람들은 마지막에 이 말 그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우리는 그걸 드러낸단 말이에요. 이것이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될 빛 비추는 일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이 불의한 재판 앞에 침묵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아, 예수님은 이 땅을 바꾸는데 불의에 소리 질러서 바꾸지 않으셨구나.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심으로 해결하려고 하셨구나. 우리 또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니 세상을 바꾸기를 원한다면 그 복음을 전해야 되겠구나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이 바라바처럼 혁명을 하는 것으로 바꾸는 것이 아니고요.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완성할 분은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신데 그 빛을 비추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구나. 그것은 착한 행실. 하나님께서 볼 때 우리에게 착하다 생각하시는 그 행실이요. 하나님의 빛 비추는 것, 모형적인 삶을 사는 것, 이것을 함으로 세상에 빛을 비춰야 되겠구나라는 생각들을 아침에 하게 되어집니다. 성도 여러분, 그 빛을 비추는 여러분 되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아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